코로나19의 진원지 중국 우한시가 내일 무려 76일 만에 도시 봉쇄를 해제합니다. 우한의 봉쇄는 풀리지만 중국은 해외 감염자 유입을 막기 위해 국경을 더 꽁꽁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강성웅 특파원입니다.
지난 1월 23일 전격 봉쇄됐던 우한시의 관문 톈허공항. 두 달 반 만에 운영 재개를 위해 지난주부터 준비가 진행됐습니다. 구석구석 소독은 기본이고 강화된 방역 기준에 맞게 업무도 새로 익혔습니다.
我们也是在开航之前，我们对这个整个航站楼的这个设施设备进行了一次全面的排查检修。
코로나19와의 싸움으로 두려움에 휩싸였던 우한 시내 거리도 점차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거리의 음식점들도 하나둘씩 문을 열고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啊，我觉得以前的日子慢慢的就回来了。
버스와 지하철 그리고 열차는 지난달 말부터 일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내일부터 고속도로 검문소도 철거돼 외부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우한시는 물론 후베이성 전 지역의 학교 개학은 아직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해외 유입 환자와 무증상 감염자가 중국 전역에서 계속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부근과 국경을 접한 헤이룽장성에서는 하루에 20명의 확진자가 유입됐습니다. 모두 육로를 통해 귀국한 중국인들입니다.
对交通工具进行100%登临检疫，对旅客申报的健康信息进行核实。
리커창 총리는 국경지방의 육로에 대해 검역을 더 철저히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사실상 공항을 봉쇄하다시피 한 중국은 이제 육로를 통한 자국민의 입국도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의 코로나19 확산세가 거세지자 국경을 점점 더 꽁꽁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성웅입니다.